BC주에서 성폭행 생존자들 무료 법률 조언을 제공합니다. 성폭행 피해 생존자들에게 무료 법률 자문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화요일 비씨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이 서비스는 지역 법률 지원 협회의 계획으로 성범죄들이 만연함에도 불구하고 경찰에 거의 보고되지 않고 있으며 전국 통계에 따르면 십오 세 이상 여성의 삼십칠 퍼센트가 성폭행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사람들이 신고하지 않는 이유는 경찰에 대한 불신, 자신들의 사건이 심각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에 대한 두려움 또는 캐나다 사법제도를 통해 정의를 이룰 수 없을 것에 대한 두려움 또는 자신들의 선택권을 알지 못하고 법제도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보도자료는 말합니다. 프로그램 발표는 캐나다 형법이 성폭력을 동의 없이 의도적인 성적 접촉으로 규정하고 있으며 동의는 강제할 수 없고 지속적이어야 하며 언제든지 취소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. 스탠드 안내 서비스는 전화하거나 이메일을 보내 접속할 수 있습니다. 연령이나 수입에 대한 기준이 없으며 폭행 여부에 관계없이 브리티시 콜롬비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.